반갑습니다. 권영민인문학연구소 권영민 소장입니다. 인공지능 시대는 인문학이 경쟁력입니다. 당신을 초라하게 만드는 사람과 어울리지 말라. 당신을 초라하게 만드는 사람과 어울리지 말라. 자질이 훌륭할수록 더 유명하다. 그 경우에 그가 항상 주역을 맡고 당신은 조역을 맡게 된다. 당신이 주목받을 때는 그가 없을 때뿐이다. 달은 별들 사이에 홀로 있을 때 밝게 빛난다. 해가 나오면 달은 빛나지 않거나 보이지 않는다. 영악한 여신 파블라도 이런 식으로 군신에게 돋보일 수 있었다. 시녀들에게 다추하고 허름한 옷을 입혔던 것이다. 쇼펜하우어. 중년은 삶의 여정에서 자기 정체성을 확립하고 진정한 자기 가치를 인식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쇼펜하우어의 조언처럼 우리를 초라하게 만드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재평가하는 것은 이 시기에 특히 중요합니다. 타인에 의해 자신의 가치가 폄하되는 것을 방지하고 자신의 빛을 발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년기의 삶에서 추구해야 할 중요한 목표입니다. 중년에는 우리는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더 잘 이해하게 됩니다. 이 시기에 자신을 초라하게 만드는 사람들로부터 거리를 두는 것은 자기 가치를 인식하고 존중하는 데 필수입니다. 자신의 능력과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기 위해서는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간 관계에서의 균형을 찾는 것은 중년의 삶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모든 관계에서 주인공이 될 필요는 없지만 자신이 계속 조역으로 남아 타인의 그늘에 가려지는 상황을 피해야 합니다. 이는 자신의 개성과 능력을 발휘할 기회를 제한하고 자신감과 자존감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서로를 존중하고 각자의 빛을 발할 수 있는 관계를 추구해야 합니다. 자신을 초라하게 만드는 사람들로부터 벗어나 긍정적이고 지지하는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은 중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이러한 환경은 개인의 성장과 발전을 촉진하고 삶의 질을 높여줍니다. 또한 긍정적인 관계는 우리가 직면하는 도전을 극복하는 데 필요한 지지와 격려를 제공합니다. 중년의 삶에서 자신을 초라하게 만드는 사람들과 관계를 재평가하고 필요한 조정을 하는 것은 자기 존중의 중요한 표현입니다. 자신의 가치를 인식하고 균형 잡힌 관계를 유지하며 긍정적인 환경을 조성함으로써 우리는 진정으로 자신의 잠재력을 발휘하고 삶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중년은 새로운 시작을 위한 기회이며 자신을 둘러싼 환경을 긍정적으로 만들기 위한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자신을 가치 있게 여기고 자신의 빛을 발할 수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추구함으로써 중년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접근은 중년을 새로운 성장과 발전의 기회로 만들며 삶의 후반부를 더욱 충족감 있고 보람차게 만들 것입니다. 자신을 초라하게 만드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멀리하는 것은 자기 자신에 대한 투자이자 자신의 행복과 웰빙을 우선시하는 행위입니다.
쇼펜하우어에게 배우는 인생 해법 세 가지. 첫째, 자신의 가치 인식을 깨닫고 존중하라. 중년에는 자신의 가치와 잠재력을 충분히 인식하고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을 초라하게 만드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 자신의 빛이 가려지는 것을 피하고 자신의 강점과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둘째, 긍정적인 관계를 구축하라. 자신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지지해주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적극적으로 구축하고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관계는 자신감을 높이고 개인적 성장을 촉진하며 삶의 만족도를 향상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셋째, 독립적인 자아를 실현하라. 자신이 주목받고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찾고 타인의 그림자에 가려지지 않도록 자신만의 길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목소리를 내고 자신만의 성취와 성공을 추구함으로써 진정한 자아 실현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